우리가 참된 길이 세상에 많이 있지만은 그 길이 참된 길이 어딘가를 모를 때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과 생명을 허락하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온전한 길을 선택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바로 생명의 길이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영원한 은혜의 길, 우리가 가야 할 길임을 말씀 가운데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시고 주님을 신뢰함을 통해서 늘 우리 길을 인도하여 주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세상 가운데 살아갈지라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하나님의 사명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은혜 안에서 말씀 안에서 주님을 기억하면서 살게 하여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이 복된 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많은 시간을 허비, 다른 사람들은 허비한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이 날이 하나님 우리 영혼을 살리는 것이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날이기에 하나님 앞에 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서 말씀 듣기를 원하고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피, 피곤하고 지쳤던 모든 문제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위로받기를 원하고 또 우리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회복해서 주님 사명 감당하기를 원해서 주님 저희들을 이끌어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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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도 우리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 영광 가운데 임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셔서 주님이 늘 하나님께서 찬송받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존귀케 할 수 있는 자리고 주님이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을 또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적으로 이렇게 우리 문지철 선생님 이렇게 또 좋은 일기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온 교회의 성도들의 축복에서 그 아름답게 교, 어, 결혼식도 마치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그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다하기를 원하고 또 우리 하나님의 믿음의 성도들이 또 이렇게 한 주간도 여러 가지 땅끝에서 또 복음을 전하면서 전도하는 하나님의 일꾼들 그들의 수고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수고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전도의 문이 열려지고 새 생명, 하나님의 새 생명 받은 자들이 하나님 교회로 모여드는 복된 제단 되게 하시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믿음의 역사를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교회로서의 역사를 나타낼 수 있는 복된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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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택했음을 감사히 여기면서 우리 자신을 늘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움으로 살지 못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오늘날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는 이 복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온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와 엎드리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다시 새로움 받고 우리가 개혁의 대상이 되어야 할 우리가 되어버린 이 우리
아멘. 주여,
우리의 모습을 회개하면서 우리가 세상을 개혁시킬 수 있는 복된 역사를, 역할을 감당하고 회복하는 은혜가 이 땅에 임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또 세상에 정말 너무 살기 좋다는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우리 삶을 허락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일꾼을 통해서 믿음의 역사, 삶의 역사를 회복하는 나라가 되어서 우리 땅에 정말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 속에 늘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의 명철을 신뢰할 때마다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가 갈 길을 모르고 헤맬 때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바른 길을 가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범죄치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된 자로서 사람은 곳곳마다 하나님의 믿음의 역사를 일어나는 참된 하나님의 거룩한 씨들이 되어서 그 씨가 자라나서 열매 맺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복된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늘 그 위치에 깨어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 앞에 늘 엎드릴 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부르짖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피곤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쳤습니다. 그래서 또, 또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고 우리 하나님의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믿음의 역사를 일어나는 복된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통해서 가정이 변화가 되고 지역이 변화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심어가는 복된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바라고 쓰임받는 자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의 종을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을 전합니다. 항상 전할 때마다 하나님 믿음의 역사가 드러나기를 원하고 사역하는 때마다 비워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늘 잘 이끌어 주셔서 거룩한 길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주님을 만나고 우리 삶의 문제들이 해결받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처지 상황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한 우리 성도들 오늘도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예배를 동참하는 줄 믿사오매.